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선입니다. 제 동생 진씨라고 하고요. 오늘 캠핑 이 친구는 처음 오게 되었는데 원래 캠핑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제가 꼭 한 번만 같이 가자고 계속 맛있는 거 해준다고 한 달 내내 꼬셔가지고 드디어 같이 오게 되었어요. 오늘 같이 재밌게 놀다가 가보도록 할게요.
잘 부탁합니다.
안녕. 야, 저, 조개를
어디 가생이?
으짜.
Gonna fly away, go a million miles, take a
우리 진씨 할 거 있지? 뭔데? 이 폴대를 하나하나 다 끼는 거예요.
holiday where I can hide where the clouds are gone. I hear the siren song saying, here, a life like this, you can do no wrong. A life like someone told me I'd never see, where the sun shines like sugar, there's no sting from the honeybee.
시시? 시시? <laughs>
Gonna fly away, but I'll be gone. Gonna find a life like this where I belong.
카메라 들고 따라와 줄 수 있나?
카메라만 어떻게 뽑는지 모르는데?
얘, 얘, 얘는, 얘는 이렇게 막 도, 이거 풀면은 좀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어.
일로, 일로, 가자. 하는데 빨간색 뜨지?
어.
빨간, 초록색 뜨지 않아?
뭐 해야 되는데?
응. 너 주유. 기다려봐. 주유, 주유, 너 주유 알바생 출신이잖아.
근데 이 우선은 주유는
깜짝 이거 너 넘어올 때 이거 바닥 이거 조심해.
이거 근데 다 깔고 나서 주유해도 되잖아.
어, 그럼 다 깔고 해야지. 짐 하나씩 내려요.
짐?
응. 다 저 집, 아, 집 안으로 들이면 돼. <laughs> 조, 조개구이에 유혹당해. <laughs> 넌 납치된 거야. 알았어? 칙칙댈 힘도 없어. 벌써? 조개구이 힘, 올 힘 남겨놔야 되는 거 알지? 그래서 알지?
시시 데리고 와.
어, 그치? 누나가 너 자리 피칭해줬다, 야. 이걸로 가. 옳지. 주유를 하시면 돼.
네. 내가 잡아줄게.
주유소 알바생 출신이시잖아. 요거를 아시잖아.
어.
추억 떠오르나? 그거, 그거 여기 이렇게 위로 올리면 돼.
총도 싸웠지 뭐.
응. 삐삐삐 하고 어차피 자기가 멈추거든? 누르고 위로 눌러. 그렇지. 응? 아, 너무, 너무 깊숙이 했고. 여기 보면 이거 있지? 풀까지, 풀. 천 나오고, 천 나오고, 그렇지. 요거 하나 잡아.
잡어.
그렇지. 껴.
야. 어우, 야, 이거 손 조심해야겠다.
응, 손 조심해야 돼.
이거 꼈어.
응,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껴.
이게 뭐 웃는 거요.
아니, 근데 이거를 헷갈려갖고 많이들 실패를 하신다고.
됐어.
알았어.
했어.
세 개 다 그렇게 만들어요.
응. 여기다가 이렇게 걸었어요.
그렇지. 걸어. 그리고 다, 다른 반대편도 이렇게 해줘요. 꼭. 그 세 개를 다 해주면 돼요. 아, 피들스틱을 데리고 내가, <laughs> 내가 피들스틱을 데리고. 됐어. 시시? <laughs> 아짜. 아이, 저쪽 가서 해야겠다.
오늘의 세팅입니다.
아, 좋다. 아, 응.
나도 누를게. 시시 왜 못 보내?
아유, 좋다, 좋다. 하늘이 보이네.
누나들이랑 같이 놀자. 이렇게.
피칭 끝나서 지친 동생이랑 뒤에 시시도 있어요. 아니, 밥을 먹는다고? 웬일이야? 밥을 먹네. 아니, 무슨 일이지? 플레이 눌렀어, 플레이?
응. 어. 불을 어떻게 붙여?
어, 라이터 줄게.
응. 잠깐만. 다 넣어?
응. 잘하네.
얘 가까이 찍어줘.
응. 어, 이거 냄새 좋다. 불냄새 돌았나? 뒤집, 뒤집.
조개를 굽고 있어요. 구운 가리비 진로를 되게 좋아합니다.
조개구이 먹고 과메기 간단하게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동생이랑 과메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겨울철에는 같이 항상 먹거든요. 과메기 한번 먹어볼게요. 맥주 이거 따자마자 바로 마셔줘야 돼요.
아. 음.
아, 여러분 저희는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 빔프를 켜가지고 이제 이거 켜고 자려고요.
<clears throat> 아, 동생 아침이고요. 같이 라면 하나 끓여 먹고 동생은 중요한 볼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갔고 저는 이제 남아서 슬슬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그칠 줄 알았더니 비 내린 다음에 갑자기 우박 내리고 우박 내린 다음에 눈도 내렸어요. <laughs> 오늘 텐트 말리고 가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텐트 말리기는 포기했습니다. 계속 하루 종일 내릴 것 같아가지고 정리 슬슬 한번 해볼게요. 아, 어제 그 동생이랑 술 먹고 제가 먼저 뻗어버렸거든요. 동생이 술을 저보다 훨씬 잘 먹어가지고 제가 뻗어버렸는데 갑자기 동생이 술을 새벽 한 두 시에 갑자기 소리가 나가지고 깼더니 동생이 술을 홀짝홀짝 혼자 마시고 있었는데 갑자기 동생도 조금 취했는지 내 친구야 인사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 뭐, 뭔 친구야? 이랬는데 고양이가 <laughs> 고양이가 들어와 있더라고요. 너무 귀여웠어요. 고양이랑 둘이서 놀고 있더라고요.
고양이가 그러고 그 저희 시시 밥을 <laughs> 먹고 있었어요. <laughs> 너무 웃겨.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Take a look at where we are. Isn't the day so exciting? Oh, honey, when I wake up, I'm feeling brand new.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 know is true. I owe it to you, you, you. I owe it to you, you, you.